안녕하세요, 도건입니다. 오늘은 신규 영지 에오딘의 성체 나그바스 예배당 에스카로스 난이도 조정. 어? 상향인지 하향인지 모르겠네요. 에스카로스 난이도 조정 세질지 약해질지. 나그바스 예배당 같은 경우도 에스카로스에 있는 그 맨 마지막 맵, 어, 거기로 올라가서 이제 예배당을 들어갈 수가 있는 건데, 나그바스 예배당이 다른 맵이겠지? 나그바스 예배당과 에스카로스가 있고 그 중에 에스카로스가 난이도 조정이 됐다. 자, 아 그리고 우리 또 리세 하시는 분들, 그냥 병코 리세 말아 하시는 분들, 시련 던전 다섯 배 이벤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요거 신서버 발로 그림리퍼 서버 여러분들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코인만 주는 건지 경험치까지 주는 건지 한번 볼게요. 경험치라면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저도 할게요. 신규 영지 에오딘 성체 나그바스의 예배당. 드디어 나그바스 사이드를 좀 푸는 건가? 신규 마스터 던전, 신규 아 마스터 던전이구나. 로컬 아니고요. 마스터는 이제 모든 서버, 전 서버에 있는 유저가 모이는 곳, 뭐 지배탑이라든지. 아우, 사람 겁나 많겠다. 일단은 한번 어, 업데이트 되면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랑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카로스 난이도 조정. 에스카로스 내성 일 지역, 내성 삼 지역 몬스터 난이도가 조정이 되었습니다. 일에서 삼 구까지 해당 지역 관련된 자기 퀘스트 몬스터 처치수가 함께 조정이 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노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난이도가 조정됐다고 하는데 이게 상향 조정인지 하향 조정인지 알 수가 없고요. 일단은 요거는 아, 나 아침에 내일 한번 가보면 될 것 같고, 오 주년 기념 특별 이벤트 시련 던전 다섯 배 이벤트 오 주년을 기념하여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뭐 예전에 우리가 한번 해봤듯이 두 배 이벤트나 세 배 이벤트, 세 배는 안 해봤나? 뭐 어쨌든 다 해봤죠 이거. 음, 그 요거 줍니다. 경험치도 다섯 배로 준다. 이게 정말 커요. 어, 이거는 시던 무조건 돌아야 돼요, 여러분들. 특히나 신서버 leveling 하시는 분들은 이거 빠, 이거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경험치 격차가 많이 날 겁니다. 지금도 발로고 서버는 아직까지도 시던을 해야 되는 상황, 아직까지 다 팔십 렙인가 팔십일 렙이 한 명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나머지 죄다 막 칠십육, 막 좀 높아봤자 칠십칠 요 정도예요. 그래갖고 지금 다 요거를 하고 있는 와중이고, 변코, 보상상자, 코인, 아니 경험치까지 다섯 배.
리즈 상.
아, 너무 꿀이고. 자, 그 다음에 코인 제작 이벤트 오 주년 기념이고 이십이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이벤트 기간 동안 각 코인들을 재료로 코인 상자 제작이 가능해지며 명예 코인을 이용하여 변신 마법 인형 제작 코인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만 개 정도를 손해보면서 이제 변경을 할 수 있다. 제작 가능 횟수가 열 개까지. 코인 상자 제작 리스트고, 이게 변신 마법 코인 상자 제작 리스트니까 변신 제작 코인 일만 상자 한 개, 어, 명예 코인 이만. 이게 좋은 거야 근데 여러분들? 그냥 뭐 필요하신 분들은 좋을 수도 있겠다. 어, 상자로 만들어갖고 부캐에서 본캐로. 근데 저는 보, 부캐가 없어가지고요. 나한텐 좋은 건 아니야. 그러니까 뭐 여러 캐릭을 한 계정에다가 열심히 키우신 분들이 이제 빛을 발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저처럼 one tool로 키우시는 분들은 이게 뭔데? <laughs> 이게 뭔데? 그래서 발록 서버도 포함해서 진행이 되고, 발록 서버인데 코인이 없어갖고. 자, 에오딘의 혼을 획득하라. 에오딘의 혼 백 퍼센트 들어. 어, 진짜로? 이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이십구일까지 일주일간 이벤트 기간 동안 진정한 어둠의 제사장 나그바스가 에오딘의 장갑, 에오딘의 수정, 에오딘의 부츠 제작에 필요한 에오딘의 혼, 사실상 심, 신화비법서죠. 백 퍼센트 확률로 드랍합니다. 와, 얘 잡으면 나그바스. 하지만 라인의 축제다. 어, 우리는 상관없다. 중립은. 어, 에오딘의 혼 누가 먹었다. 아, 축축축축 치치치치치치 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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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만 치면 됩니다. 같이 그냥 대리만족. 자, 두려움 없는 영웅들의 축제. 음, 또 이게 또 우리 또 린저씨들의 게임이기 때문에 우리 또 아저씨들이 컨트롤이 이렇게 좋진 않다고. 분명히 배려할 수 있는데 자존심 부리다 죽으시는 분들, 또는 배려할 타이밍 왔는데 배려 안 하다가 스턴 맞고 죽으시는 분들, 그렇게 해갖고 좀 많이 죽으시는 분들이 두려움 없이라는 호칭을 하게 되는데, 무료 복구 횟수 증가 이벤트. 이거 진짜 레알 린저씨들을 위한 패치. 어. 이벤트 기간 동안 일 일 무료 복구 횟수가 오 회로 증가합니다. 하하하하하. 더 많이 죽을 수 있겠다. 어, 마치 마치 정말 내가 컨트롤이 딸려서 죽었지만 어, 아니야, 무료 복구 횟수 증가 이벤트 때문이야, 그냥 죽어졌어 라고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두려움 없이 전장으로 떠나세요. 뭐 이런 거 있고. 자, 신규 아이템 추가, 신규 세트 아이템 추가와 함께 일부 기존 아이템 옵션이 상향됩니다. 어, 오! 야! 에스카로스 세트가 앞에 진 붙여가지고 진 에스카로스 세트, 전설 세트가 있네요. 와, 이거 뭐야 이거. 야, 이 세트만 있어도 경험치 획득 증가량 이십 퍼센트인데? 피브이 reduction 십이고. 와, 중립 지존 아이템 나왔다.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건데? 와, 나 전투 포기하고 이 세트 맞추고 싶은데? 아니, 말이 안 되는데? 경험치 획득량 증가 사 셋이면은요, 방어구 십 방에다가 경험치 획득량이 사십 퍼센트야, 사십 퍼센트. 피브이 reduction 추가 이십, 얘네가 갖고 있는 거 합쳐서 이십, 총 사냥 리덕이 자그마치 사십. 와, 미쳤다. 방어구는 맞네, 육십사 방이네. <gasps> 방어구 존나 높은데? 내부에 육십사 방이라고? 어우, 아, 어우, 혀 깨물었네. 내부에 육십사 방에 reduction 사십. 미친 세트. 야, 이거, 나, 이거, 나 장비 이거만 만들어도 지배탑 사냥 될 것 같은데? 야, 이거는 만들어야 돼. 이걸 만들어야 구십 레벨 찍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지배탑 사냥 될 것 같아, 이 정도면. 내가 지금 리덕이 투구, 갑옷, 장갑, 신발이잖아요. 어, 리덕이 지금 현재 이거 듀페리온은 피브이피 리덕이니까 이거 상관없고, 사냥 리덕만 보니까 깡 리덕 이에 요거 리덕 일이에요. 그럼 삼만 떨어져. 그러니까 삼십칠이 올라갈 거야, 지금에서. 지금 사냥 리덕이 제가 칠십팔이거든요. 여기서 삼십칠이 올라간다? 백십오 사냥 리덕. 지금 그리고 현재 방어가 이백오십육 방인데 현재 갖고 있는 듀페리온 명가 구 방, 구 방, 잘, 잘 들어, 구 방, 구 방에 이십육 방에 삼십팔, 삼십구 방에 오십일 방에 오십이 방. 요거 네 개 합치면 오십이 방이거든요. 십이 방 더 올라가. 이백육십팔 방에 리덕 백십오. <laughs> 야, 이거 무조건 맞춰야 되나? 어, 야, 이거 맞춰야 좀 편해질 것 같다. 왜냐면 지배탑은 좀 사냥하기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 자, 그 다음에 나그바스 아이템이 또 추가로 나왔네요. 나그바스 아이템. 와, 이거는 야, 이거 듀페셋이랑 좀 비슷한 거. 지금 현재 제가 암기로서 듀페리온 투구랑 욤니르 망토 차고 있고 나머지는 찰 수 있는 게 없어요. 어, 근데 부츠가 또 나왔네. 피브이피 리덕 십짜리가 암흑내성 오십 퍼센트가 있는데 암흑내성은 다크언데드 그거 말하는 거지. 발동 어둠의 저주 있고요. 어둠의 저주는 스턴 내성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 근거리 명중 마이너스 십, 원거리 명중 마이너스 십, 엠알 무시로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나그바스 투구는 요정총사 마법사니까 저는 암기라서 넘어가고, 망토도 마찬가지. 각반도 찰 수 있네. 피브이피 리더. 야, 그러면은 나그바스 부츠에 나그바스 각반 차면은 암흑내성이 백 퍼센트야. 격수형 부츠 각반이 따로 나왔고, 이제 요정용 투구 망토가 따로 나왔다. 욤니르 망토랑 어, 요거 이제 듀페셋을 차고 있는데 여기에 부츠랑 각반을 더 찰 수가 있는 거지. 이게 요게 대세가 되겠네, 전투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너무 좋은데? 자, 기존 아이템 옵션 상향도 있습니다. 에오딘 부츠에 힘 삼이 붙었고요. 장갑에 덱스 삼이 추가가 됐고, 에오딘 수정도 인트가 삼이 추가가 됐네요. 암흑내성 옵션 적용이, 아, 여기 나오네요. 암흑내성이 백 퍼센트가 됐을 때 실명 효과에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와! 다엘 어떡하냐? 이로써 다엘 시대가 가는 건가? 다크 블라인드 안 걸려요. 백 퍼센트 맞추면. 다엘을 이런 식으로 너프를 하네. 물론 이걸 맞추기가 힘들겠지만 요정이나 총사 요런 애들이 이제 그 다크 블라인드 걸리면 쥐약이거든. 물론 카메로 막을 수 있는데 나그바스 투구에 망토 차면은 백 퍼센트니까 뭐 다크 엘프 만나도 가, 카메 가볼 일이 없네. 카메로 막을 수 있는 게 섀도우 슬립이랑 섀도우 블라인드 두 개밖에 없는데 암흑내성 백 퍼센트면은 이거 아예 안 들어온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격수들도 사실상 이거 다크 블라인드 맞으면 되게 짜증나거든. 아니 근데 이거 암흑내성 오십 퍼센트씩 백 퍼센트 맞출 수 있는 거 좀 오버 아니야? 이십오 퍼센트씩으로 밸런스 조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와, 이거 백 퍼센트 맞추는 건 최악인데? 하나만 맞춰도 솔직히 걸릴 확률이 지금보다 반이 줄어든다는 소린데. 와, 지금도 솔직히 뭐 잘 들어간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냥 어, 어, 한 세 번 쓰면 하나 한 번 들어가네. 이제 여섯 번 쓰면 한 번 들어가는 거고 두 개 맞추면 아예 안 들어간다는 소리야. 자, 엘릭서 능력치 포인트 상향 또 나왔네요. 데미지 reduction, 피브이피 reduction, 피브이 reduction 능력치 투자할 수 있는 포인트가 상향됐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서버 이전이 또 추가로 나오고요. 자, 신규 상품 보겠습니다. 신규 상품은 최상급 카드 뽑기표. 아, 이번에 또 퓨얼 상자 또 주네. 저번 주차 거랑 되게 똑같은데? 완전 똑같네. 똑같네. 최상급 뽑기팩 선택. 명코 상자 두 개, 퓨어 엘릭서 열 개에서 백 개, 두 개. 이렇게 주네요. 어, 나그바스 증표 하나 주는데 증표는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리퍼 서버는 최상급이 신비한으로 바뀌고요. 발록 서버가, 아, 스킬 카드 뽑기팩 나온다. 와, 발록 서버는 무조건 사야겠다. 아, 계정당 사 회야? 팔 회가 아니라. 영웅 스킬 언제 얻을 수 있냐?
아, 제가 지금 신서버 총사하고 있는데 영웅 스킬 없어서 미칠 것 같아요. 둘 다 사야 되네. 젠장할 거. 그러면은 이천 다이아씩 총 열두 개면 이만 사천 다이아 준비해야겠네. 어, 이거 또 나그바스 증표 두 개 가지고 아, 각성 알폰스 아니면은 아누비스 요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아누비스 영웅 실패하면은 최상급 변신 뽑기 팩. 오, 한번 도전은 한번 해봐라. 어, 다른 건 없네요. 본섭은 퓨엘릭스 상자 때문에 구매를 할 것 같고요. 신섭은 딴 건 모르겠고 만능 충전석이랑, 아, 근데 좋은 걸 너무 많이 준다. 명예코인 상자랑 만능 충전석, 퓨엘릭스 열 개. 야, 이건 안 사면 손해로 만들어놨네 요번. 왜냐면 발록 서버가 처음 이제 오픈하고 나서 처음 나왔던 패키지가 완전 구데기였어요. 그때 아마 패키지 만드셨던 담당자분 많이 혼났을 수도 있어. 어, 물론 저는 샀지만 좀 회의감을 좀 느꼈었어. 발록 서버 유저들이 어 이게 뭐냐 이러면서. 어 근데 요번에 좀 괜찮게 나왔네. 요번엔 요번엔 좀 괜찮게 나왔고 여덟 개까지 풀진 않습니다. 여기가 서버가 좀 템포가 되게 느려요. 여덟 개까지 풀지 않고 네 개까지만 푸네요, 발록 서버. 야, 근데 난 일단은 여기는 모르겠고 내가 갖고 있는 듀페랑 욤니를 팔더라도 이거 만들고 싶다. 진 에스카로스 세트. 이거 만들면은 진짜 리니지M 서비스 종료하는 날까지 쓸 듯. 망자의 영혼석 이게 얼마가 될지. 또 전비 또 한 두 장씩 들어가겠죠? 제가 예상하기로는 전비 총 여덟 장, 각 부위당 두 장씩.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상위 호환이니까 이게 지금 영비 두 장이잖아요. 쟤는 진 에스카로스 전설이니까 전비 두 장이 들어갈 거야. 망자의 영혼석 이백 개 들어가잖아. 저거 이만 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만 개에서 이만 개. 그럴 가치가 충분할 것 같아. 어, 그 정도 돼도 만들만 할 것 같아. 가격은 그렇지. 넘사벽. 아니면 전비 두 장에 망자의 영혼석 만 개에 에스카로스 투구 하나. 여, 그러니까 영웅 아이템에 추가로 전비랑 망자의 영혼석을 바를 수도 있어. 그렇게 나오면 최악일 수도 있지. 와, 그러면은 총 전비 두 장에 영비 두 장에 망자의 영혼석 만, 만 개 넘게 들어가는 거야. 망자의 영혼석 만 개도 솔직히 좀 더 선 넘었다. 한, 한 사천 개, 오천 개로 해주면 되지 않을까. 사 세트까지는 무리가 있더라도 이 세트 정도. 이 세트를 맞춘다면 투구랑 부추겠죠. 사냥할 때 제일 쓸모없는 게 투구랑 부추거든. 지금 이 세팅에서 격분장갑 필요함. 그 다음에 우구, 제가, 제가 지금 팔고 있어서 그런데 파프 갑옷이 있어요. 파프 갑옷, 안타리오, 안타라스 갑옷 필요함. 투구, 듀페 아니라 지투여도 필요 없음. 가디언 부츠 필요 없음. reduction 훨씬 높고 힘 이 버려. 방어 훨씬 높으니까. 그래서 이 셋을 만든다면 투구랑 부츠, 음, 요렇게 만들고 싶네요. 아, 이거 너무 갖고 싶다.